장온유 씨, 장온유 씨, 카메라 좀 봐줘요. 우리 인터뷰 하나만 합시다. 장온유 씨, 오늘 사진 찍고 오신 기분이 어떠세요? 사진 찍는 내내 즐거운 촬영 시간이었죠? 오늘 장온유 씨의 함박 웃음이 촬영기사님과 도우미분, 그리고 부모님을 웃게 만들었다는데 사실인가요? 아, 그랬어요? 잘 잤어, 온유야? 온유, 어젯밤에는 한 번도 안 뒤집고 잔 거 보니까 괜찮게 잤구나? <laughs> 잘했어요.
온유야. 오구, 아그, 아그 귀여워. 아그 힘들어. 아그 힘들어요. 힘들어서 거기 기대서 쉬어요. 아그 귀여워. 아그 예뻐요. 에잉?
온유야, 손.
우리 온유 이쪽 손만 써.
오, 온유야.
한 짝은 짚고.
괜찮아, 온유야. 아빠 손 씻었어.
누나, 온유야. 응? 낯설어? 느낌이 낯설어? 말캉말캉해, 온유. 오, 오, 물고기! 물고기, 물고기, 물고기예요.
온유야. 모빌 봐?
첫눈이에요.
온유, 눈 내리는 거 처음 본다. 헉, 밖에 뭐 하얀 게 날아다니네. 이게 뭐예요? 눈이라는 거예요? 신기해요. 아그 예뻐요. 어구 잘 보네 우리 온유. 눈이에요, 눈. 밖에 아구 추워 하나 봐. 아? 오늘은 눈 내리니까 밖에 나가지 말고 그냥 집에서 보자.